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읽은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한 소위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사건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으로 조금 더 깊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로 너를 위하여 신을 만들지 말라. 너를 위하여 신을 만들지 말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십계명에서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말씀하셨거든요. 그 첫 번째 계명 다음에 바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들을 만들지 말라 두 번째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려했던 일이 지금 눈앞에 벌어졌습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지금 출애굽한 지 얼마나 되었습니까? 구원받은 이 사건이 얼마 전에 일어났어요. 이들이 누리는 이 광야에서의 자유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홍해에서 바로의 군대를 누가 수장시켰습니까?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십계명과 그 율법의 말씀을 주신 지 지금 며칠이 지난 것입니까? 70인의 장로들이 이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을 주시고 나서 모세뿐만 아니라 70인의 장로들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계약을 축하하면서 하나님과 먹고 마시고 잔치하는 언약식을 가졌어요. 그 언약식의 말씀이 지금 있은 지 얼마나 된 것입니까? 모세는 이 언약식 잔치 후에, 이 언약식이 출애굽기 24장에 나오는데 이 언약식 잔치 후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시 시내산에 올라서 그래서 25장부터 몇 장에 걸쳐서 나오는 성막과 제사장에 대한 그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 24장 끝에 이 언약식 후에 올라가서 이 성막과 제사장에 대한 말씀을 받는데 한 40일 걸렸다. 40일 밤낮을 시내산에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시내산에 있던 그 기간 중에 이 배반의 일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은 왜 신을 만들었을까요? 오늘 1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보면요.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40일 동안 있었으니까 밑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뭐 며칠 후에 올게 이러고 간 게 아니니까 너무 답답했던 모양이에요. 자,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뭐라고 돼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기서부터가 잘못된 것이죠. 자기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것이 모세입니까?
산에 올라간 모세의 생사를 알 수 없으니까 자기들의 미래를 안내할 신이 필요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을 해소할 목적, 그리고 신이 자기들을 위하여 존재해야 한다는 나 중심적인 이 자기 중심적인 생각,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교만이라고 사실 얘기하는 거죠. 자기 중심적, 이기적인 이것이 똘똘 뭉치면 교만입니다. 깨지지 않는 교만이 돼요, 사실은. 그걸 하나님은 목이 뻣뻣하다라고도 얘기했고 완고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꾸 이렇게 표현하셔요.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나를 위해서 신이 존재해야 한다는 자기 중심적인 그 교만으로 우상을 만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과학과 이성이 우리 인류 역사의 가장 정점에 도달해 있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면서 그것을 미리 알고자 점집도 찾고 무당 앞에 가서 조아리기도 하고, 또 미래가 불안하니까 어때요? 지금 그것을 준비한다고 견고하게 자기 인생의 성을 쌓죠. 세상의 것을 쌓으면서 그것을 마치 견고한 성처럼 나는 미래에 안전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미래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자기만의 든든한 성을 쌓는데 무엇으로 쌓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재질이 돈으로 쌓는 경우가 제일 많죠. 인간관계로 쌓고 육체 건강으로 쌓으면서 야, 나는 이러니 그래도 좀 든든하지 하는 그 불안감이 해소되는 그런 일시적인 그런 만족을 느낍니다. 그런데 그렇게 쌓은 자기만의 성이 과연 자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보호를 위하여 쌓았다고 하는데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보면 그 사람이 그것에 감옥에 갇혀서 살아가는 그런 경우, 이것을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특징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그래서 자기들의 요구를 잘 들어서 수행할 알라딘의 요술 램프 속에 나오는 지니와 같은 그런 자기들의 명령을 수행할, 자기들을 위해 복무할 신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다시 읽었습니다만 1절 중반절 이후에 아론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처음 말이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가 반복해서 나오고요. 신을 만들라고 나오잖아요. 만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자기를 위해 신을 만들어 놓고는 이것을 신앙행위로 포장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만들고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4절에 보니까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같이 한번 읽죠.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지금 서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너희의 신이다. 아론이 여기에 더해서 그 다음에 보면요, 한술 더 떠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단을 쌓고 그 앞에다가 제단을 쌓고 이날이 여호와의 큰 명절이다. 그렇게 지금 선포합니다. 그리고 또요, 그 다음 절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렸으니까 같이 함께 또 먹어야 되죠. 화목제는 함께 먹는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함께 먹으면서 지금 얼마나 즐거운 거예요. 그 소리가 산 위에서 내려오는 모세의 귀에까지 지금 들린 겁니다. 여호수아는 깜짝 놀랐어요. 이거 산에서 난리 난 거 아니에요? 백성들끼리 서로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런 정도로 지금 소란스러울 정도예요. 모세가 아니다. 저거 노는 소리야. 노래 부르는 소리잖아. 이 신앙행위로 포장된 이 우상숭배가 하나님을 분노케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늘 우리를 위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필요한 것을 공급할까? 준비하신 것들이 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의 대목대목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경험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어땠어요? 순서가 바뀐 것입니다. 내 행복이 먼저가 되니 하나님이 나를 위한 수단이 됩니다. 나는 내 인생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혹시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더 쉽게 얘기하면요, 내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용하기도 하고, 내 사업을 위해서, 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용하기도 하고, 내 인생의 성공적인 인생을 위하여서 그 발판으로 하나님을 사용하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것을 신앙 행위로 포장하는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신앙을 주님 앞에, 이 말씀 앞에 잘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먼저가 되는, 나를 위하여 내가 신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분을 온전히 섬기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책임지는 사람, 좋은 지도자가 어떤 사람인지 오늘 말씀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 사건 속에서 백성의 두 지도자 모세와 아론이 등장하는데요. 둘이 아주 상반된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었죠. 십계명의 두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오던 모세는 금송아지를 섬기며 축제를 즐기는 이 백성들의 모습에 분노해서 두 돌판을 던져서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요, 아론에게 왜 이렇게 했냐고 지금 따지면서 책망합니다. 자, 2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아론을 책망하니까 아론이 뭐라고 대답해요? 23절 말씀처럼 대답해요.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렇죠? 1절에서 이미 한 얘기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가 없노라. 그런데 우리가 아까 읽었습니다만 1절 말씀 이후에 그 다음부터는요, 백성들이 주어가 아니고요, 아론이에요. 주어가 계속해서 아론이 뭐했다, 아론이 뭐했다, 아론이 금귀고리 가져오라고 그런 겁니다. 아론이요, 그걸 가지고 우상을 부어서 만들고 그것뿐만 아니라 더 정교하게 깎아서 새겼어요. 예, 아주 아론이 기술자인가 봐요. 그리고요, 제단을 누가 만들었어요? 그 금송아지 앞에 아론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절기다, 누가 얘기한 거예요? 아론이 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론을 대제사장 제1대 초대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는데 그 직분을 가지고 지금 뭐 했습니까? 이 금송아지 우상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어요. 다 아론이 한 거예요, 사실은. 이 백성들의 압박에 못 이겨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건 비겁한 자기 책임의 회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선 모세는 어떤 태도였습니까? 사실 모세는 산 위에서 있었기 때문에 지금 산 아래에서 있었던 이 사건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무 책임이 없습니다. 그런데 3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죠. 모세가 어떻게 말하는지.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산 위에서 모세에게 야, 밑에 지금 큰일 났어. 그리고 하나님 내려가라고 그러셨어요. 내려가서 지금 보니까 그런 일이 있어서 그걸 실제 눈으로 보니까 분노가 일어나서 막 돌판을 던졌잖아요. 그리고 또 레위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그들의 헌신된 레위 사람들을 통해가지고 그 난리를 수습하고 나서 지금 다시 산에 올라왔습니다. 그 산에 다시 올라온 자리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렇지 않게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서 그 분이 안 풀리신다면, 그 분노가 해결되지 않으신다면 차라리 이 백성들은 놔두시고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론은 자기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발뺌하지만 모세는 자기 책임이 분명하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 이름을 내놓고 백성들의 구원을 위하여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잘 세워야 공동체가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지도자를 세우는 그런 교회, 그런 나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에게 책임 떠넘기지 않고 사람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지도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교회도, 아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나라도 지금 대통령을 선거하는 그런 이제 일정에 거의 돌입한 거죠. 예. 여당은 지금 후보가 이미 결정이 됐고 야당도 후보를 결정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수많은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상식적인 생각만 가져도 정말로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부합할 수 있는지, 사실 최고는 없어요. 하지만 최고는 아니지만, 예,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을 선택하고 최악을 선택하지 않고 그래도 차악을 선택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길 바랍니다.